자, 캘리그라피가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붓글씨로 변화와 혁신, 힘찬 서구까지 함께하고 있는데요. 김나 작가와 함께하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좀 해야 될 텐데, 자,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면 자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철모 청장님, 조규식 서구의장님, 이장우 대전광역시장님, 박범계 국회의원님, 장동태 국회의원님 단상으로 좀 올라와 주시고요. 앞서서 자랑스러운 서구인상 받으셨던 김영진님, 한승열님, 이종엽님, 김병구님, 배석효님도 단상에 함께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을 잠시 하고, 예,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활용 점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붓을 같이 좀 잡아 주시고요. 자, 반대쪽에서 예, 잡아주시고, 어우, 붓이 엄청 깁니다. 예. 자, 붓 먼저 잡으시고 사진 촬영 이후에 하나 둘 셋 하면 찍겠습니다. 점을. 자, 우리 자랑스러운 서구인상 받으신 분들과 네, 서철모 청장님, 조규식 서구의장님, 이장우 시장님, 박범계 장동태 국회의원님 앞에 보시고 사진 먼저 찍겠습니다. 예, 센터 좀 봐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활용 점정 같이 찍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 주세요. 하나, 둘, 셋! 변화와 혁신, 힘찬 서구. 마지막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변화와 혁신과 그리고 EV센터도 힘찬 서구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수고해주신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